6번 볼게요. 자, 6번 보면은 문제가 여기 원점이 있고 A라는 점이 0,3이네요. B라는 점은 모르고 C는 4,0입니다. 자, 그때 여기 뭐 요런 사각형, 요 사각형의 넓이가 6보다 클 확률을 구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때 P랑 Q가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수니까 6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가 되겠죠. 자, 볼게요. 첫 번째, 케이스를 나눠볼게. 이 B가 4, X좌표가 P, Q잖아. 4보다 작을 때를 볼게. 4보다 작을 때. 자, 그러면 여기 얘가 B의 X좌표가 여기 이렇게 되어 있겠죠. 자, 그러면 요 사각형하고 요 사각형의 넓이가 6보다 커야 된다라는 거잖아. 그죠? 자, 그러면 요 왼쪽 편에 있는 사다리꼴, 자, 여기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사다리꼴 보면은 저 사다리꼴이 여기 길이 더하기 여기 길이 3 더하기 Q를 2로 나눠서 여기 길이 P를 곱한 거에 여기 삼각형의 넓이 뭐예요? 4 빼기 P지. 4 빼기 P에서 여기 Q를 곱해서 2로 나눈 게 6보다 컸으면 좋겠다 라는 겁니다. 6보다 컸으면 좋겠다. 그죠? 자, 이거 좀 복잡하긴 한데 식을 풀어볼게요. 식 풀어보면 2분의 3p 더하기 PQ 더하기 이제 얘 계산하면 4Q 빼기 PQ 이렇게 되면 지워지고 라고 하면 2분의 3p 더하기 4Q 이렇게 되죠. 자, 양변에 2를 곱해서 정리를 해보면 12가 3p 더하기 4Q보다 작다라고 나오게 됩니다. 그죠? 실수한 게 있는지 한번 보면 실수한 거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맞지?
Q. 자, 보면은 P가 1일 때 볼게. 만약에 P가 1이면 Q는 뭐가 될 수 있어? P가 1이면 9보단 커야 되잖아. 4Q가. 그치? 여기 P1을 대입해봐. 그럼 9보다 4Q가 더 커야 되지. 그치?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3부터 6까지 가능하겠네. 그죠? 자, P가 2면 Q는 6보다 커야 되지. 그럼 2부터 6까지고요. P가 3이면 Q는 3보다 4Q는 3보다 커야 되니까 그럼 Q는 1부터 6까지 다 돼. 그죠? P가 4면 어떻게 돼? P가 4면 Q는 다 돼. 그치? 1부터 6까지. 그죠? 자, 근데 문제 조건. P가 4보다 작아야 되지. 그래서 이 케이스는 그 뒤부터는 안 볼 거예요. 자, 자리가 없으니까 여기다가 두 번째 케이스를 보겠습니다. 자, P가 4일 때 한번 볼게. 자, P가 4면 이 그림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게 아니라 P가 4면 요렇게 되는 거잖아. 그죠? 자, 이렇게 되면 이 사다리꼴의 넓이가 3 더하기 Q에 2로 나눈 다음에 여기 길이인 4를 곱하면 얘가 6보다 컸으면 좋겠는 거지. 그죠? 자, 얘 하면은 3보다 크다. 뭐가? 3 더하기 Q가. 그럼 Q는 0보다 크다 라고 나왔죠. 그쵸? 즉 P가 4일 땐 Q가 0보다 크면 되니까 Q는 1부터 6까지 다 되는 거야. 그죠? 따라왔죠? 그래서 6가지 이렇게 되고요. 자, 마지막 여기다가 풀어보겠습니다. 자, P가 4보다 클 때 볼게. 자, P가 4보다 클 때는 아까 P가 4보다 작을 때랑 비슷한 방법으로 풀면 돼요. 자, P가 여기 있다고 해보자. 아, P가 아니라 B가 P, Q 이렇게 돼 있으면 요렇게 요렇게 되죠? 그죠? 자, 보면은 삼각형 요렇게 나눌게요. 그럼 삼각형 두 개 생기지. 여기 길이 3이고 여기 길이는 P예요. 그죠? 자, 여기 길이 4고 여기 길이는 Q예요. 그럼 이 삼각형 두 개의 넓이의 합은 3P, 2분의 3P 더하기 2분의 4Q 이렇게 됩니다. 얘가 6보다 컸으면 좋겠다 라고 되는 거고, 3P 더하기 4Q가 뭐야? 12보다 크다 라고 되지.
그쵸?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해보면 P가 4보다 커야 되니까 5일 때 이미 5가 되면은 Q는 1부터 6까지 다 돼요. 그죠? P가 6일 때는 Q는 뭐예요? 1부터 6까지 다 되지. 이미 3P가 넘어가 버리잖아. 그지? 자, 그러면 여기에 가지수 다 더하면 돼. 다 더하고 주사위 두 번 던지는 거니까 분모값은 뭔지 알겠죠?